엑조디아님 배 안 고프세요?
안 고파.
아니, 고프실 텐데. 제가 어떻게 배를 한 대 쳐드릴까요?
안 고픈데?
Suddenly piece yourself back together now. What's your vision?
잘 잤다. 아, 근데 잠깐만. 왜 이러지? 잠깐만. 나 허리가 너무 아픈데 이거? 아, 왜 이래? 아, 씨! 아, 잠깐만, 내 허리야. 왜 이래 이거? 아, 허리 다쳤나? 아씨, 어제 무거운 거 들어서 그런가? 아, 오늘 할 일이 많은데 어떡하지? 아이씨. 아, 이따 어쩔 수 없다. 엑조디아님 꺼내야겠다, 오랜만에. 엑조디아님 놔주세요!
나, 나. 보잉.
아, 엑조디아님.
뭐야, 뭔 일이야?
아, 오랜만이네.
뭐, 이것도 부셔줘? 여기 다 부시면 돼?
오늘은 부시는 게 아니라요. 아, 제가 허리가 좀 다쳐가지고요. 오늘 할 일이 많은데 조금 제 대신 일 좀 해줄 수 있을까요?
일?
예.
뭐 깨부신 일이야? 뭐 다 부시면 돼?
부시는 거 아니고요. 그냥 뭐 집안일 이런 건데 좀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집안일!
부탁 좀 드릴게요. 제가 허리가 지금 아파가지고 지금 걸어다니지 못해요, 지금.
지금 유일무이 강력, 이씨.
아.
야, 지금 유일무이 그 자체 강력한 엑조디아님을 소환해놓고 고작하라는 게 집안일이야?
네. 아니, 제가 많이 들었는데 엑조디아님 요즘 그렇게 안 세대요.
쎄! 누가 그래?
요즘 엑조디아님 별거 아니라, 아니 이게 아니라, 아니 하여튼 엑조디아님 좀 도와주세요.
아, 귀찮게 하네.
아, 제가 허리가, 허리야!
아, 뭔데?
아, 일단 1층으로 가죠, 1층으로. 아, 예,
1층? 까짓거 1층 가주지 뭐.
그래도 다 해주시네요.
아니!
예. 일단 잠깐 들어와 주세요.
화장실?
예. 일단 저 좀 씻겨주세요. 아, 제가 지금 머리를 또 감아야 되는데 지금 허리가 아파가지고 숙일 수가 없어서 그런데 좀 감겨주시면 안 될까요? 예.
혹시 죽고 싶니?
예. 아, 왜? 아, 해주세요.
지금 유일무이 그 자체 강력한 엑조디아님을 가지고 하라는 게 머리 씻겨달라는 거야?
<laughs> 아니, 요즘 엑조디아님 그렇게 세지 않대요. 제가 들었는데.
이 자식이 말이야!
아, 예. 아, <laughs> 예, 엑조디아님 한테 저 머리 숙일게요. 좀 씻겨주세요. 아.
아직도 머리 빡빡 닦아주지!
네.
빡! 빡빡!
허리 아파. 아우.
샴푸도 받아라! 샴푸 샴푸!
와, 엑조디아님.
마지막!
엑조디아님이 씻겨주시니까 그냥 몸이 더 더러워진 것 같아요. 기분이 아주 상쾌해요.
뭐야? 이 자식이
일단은, 네, 씻는 건 됐고, 네. 제가 오늘 진짜 중요한 일이 있는데, 잠깐 일로 나와주세요.
뭔데?
저기 앞에, 저거 앞에, 저희 집 앞에 마당에 돌 보여요? 돌?
보이지?
아, 이걸 제가 어제 하나는 치웠는데 이게 누구 어떤 놈인지 모르겠는데 저희 집 앞에다 이런 큰 바위를 놓고 갔더라고요.
뭐 이것도 깨부시면 돼?
아, 이거 네, 좀 그냥 옮겨주세요. 이거 그냥 안 보이게 해주세요. 예. 안 보이게, 네, 안 보이게 좀 해주세요.
안 보이게!
아,
빵야!
저, 우리 마당이 없어졌네.
어때? 이제 안 보이지?
아, 예, 마당도 안 보이네요. 아,
원래 치우는 겸에 같이 치우는 거야.
아, 들어. 엑조디아님, 저는 분명 돌만 바위만 치워달라 했는데 왜 마당이 없어졌어?
왜? 그래, 돌 치웠잖아.
아, 그쵸? 마당 새로 생기겠죠?
그럼.
아, 허리야, 아, 허리야. 일단, 네, 아, 예.
빨리 가, 빨리, 빨리.
아, 저 허리, 아, 예. 2층으로 다시 가자, 2층으로. 아,
2층으로 까짓거 가주지.
아니다. 엑조디아님 배 안 고프세요?
안 고파.
아니, 고프실 텐데. 제가 어떻게 배를 한 대 쳐드릴까요?
안 고픈데?
빠!
아, 배고파!
배고프시죠?
아, 배고파.
아, 그냥 엑조디아님이 그래도 저 씻겨주시고 앞에 이것도 바위도 옮겨주셨으니까 마당도 치워주셨고.
어, 먹을 거 사주는 거야?
네, 먹을 거 제가 사드릴게요. 제가 돈이 좀 많잖아요.
그럼 그럼.
제가 돈을 좀 드릴게요. 자, 여기, 예, 예?
돈을 준다고? 뭔 소리야?
돈을 좀 아니, 제가 못 나가니까 저기 이 10,000원, 네, 10,000원 뭉치 드릴 테니까요.
왜 돈을 줘? 뭘 못 나가, 임마. 나갔다 와.
별거 아니에요. 큰 돈 아니에요. 저희 가서 앞에 분식점 보이세요? 옆에 킬러 분식이라고 있는데, 아, 허리야. 제가 마음 같아서 사드리고 싶은데 제가 나갈 수가 없어요. 허리가, 아, 보다시피 지금 제가 이렇게 앉아 다녀야 돼서, 예.
아니, 이 자식이 강력한 UV 그 자체 엑조디아님을 앞에 두고 지금 할 말이 분식점에 가서 먹을 거나 사오라 이거야?
예, 좀 사주세요. 저 라면 좀 사주세요. 라면 한 그릇 나눠 먹어요, 저희.
그렇다면 사다 주지.
다녀오세요. 저 여기 있을게요.
이 자식 아프지만 않았더라면, 어? 사다 주지 않았을 거야.
아우, 은근 저렇게 막 하기 싫다면서 다 해준단 말이야. 츤데레야, 뭐야? 아, 진짜 매력 있네. 아, 나 허리 왜 이렇게 아프지?
히히, 매력이다.
아, 왜 이런 거야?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주모! 주모!
주문 잘할 수 있겠지? 아,
주모! 라면 주소!
잘하시네.
라면!
잘하시네.
자, 돈은 여기 64만원 여기 있어. 빨리 갖고 와!
64만 원.
빨리 안 갖고 와!
64만.
빨리 갖고 와! 이씨.
아니, 뭐지? 분식집이 없어졌네?
아이씨, 귀찮게 하네.
분식집이 앞에 반이 날아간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아니, 기분 탓일 거야. 기분 탓이겠지.
나왔다!
아, 예. 아니, 근데 엑조디아님, 제가 여기서 살짝 보고 있었는데 분식집이 방금 뭔가 막 날아가는 게 보였는데 뭐예요?
어?
아니, 기분 탓이죠?
부셨어.
예? 왜? 저 왜 부셔요?
아니, 라면은 늦게 가지고 오잖아. 이거 왜 이렇게 돼? <laughs> 라면이 늦게 가지고 오잖아.
아, 제가, 아, 라면, 뭔 소리야, 엑조디아님 라면 옆에 두고 계시는구만.
그렇네. <laughs> 라면, 느껴지잖아.
예. 예. 아, 라면 여기 두세요. 여기다가 세워. 예.
자,
아, 엑조디아님 안 드세요?
안 먹어.
진짜 맛있는데.
안 먹어.
예, 그러면 제가 젓가락 좀 꺼내고, 넘어가야. 아, 아니 저기요, 엑조디아님. 저 디아님.
아, 맛있다.
아니 뭐?
왜?
아, 다 먹으시면 어떡해요?
아니, 배고픈 걸 어떡해.
아씨, 어쩔 수 없네. 알겠어요. 그러면은 저, 아이, 주머니 뒤져. 아이, 스테이크나 먹어야겠다. 아이, 스테이크 질렸었는데.
뭐?
아이. 아, 스테이크 질려서 그냥 오늘 라면 먹을라 했었는데. 아, 질려. 맛있다. 아이, 좀 드세요. 아이. 아, 다 먹었네. 그러면은, 아이, 올라가야지. 나도 이제 좀 같이 올라갑시다.
빨리 올라가.
예, 아, 허리가 왜 이렇게 아픈 거야? 아무것도 못하겠네.
그럼 뭐 허리 한번 쳐줘?
아, 아니에요.
뭐 내 허리 기공파 한번 써줘?
저녁이 됐네. 아,
저녁 돼야 되는데.
저녁이 됐네. 엑조디아님!
어?
여기 말이 가끔 살짝살짝씩 좀 이상할 때가 있어요.
맞아, 맞아. 나도 느꼈어.
아, 저녁 돼서 그런데, 엑조디아님.
어?
이제 분리수거 해야 되는데, 분리수거 좀 해주실래요?
뭐 쓰레기 다 터트리면 돼?
아니, 아니요. 그냥, 아니, 그냥 피곤하시면 주무세요, 그냥. 아.
그래. 힘들어 죽을 것 같단 말이야, 나 지금.
자, 카드 속으로 들어오세요.
싫어!
아, 왜요?
카드 싫어! 답답해!
아, 그런가? 아,
야, 그 조그만 카드에, 어? 그거 얼마나 타고 그 크기가, 어?
그럼 여기 주무세요, 여기서.
에헤, 자야지.
저는 원래 허리 아파서 오늘 좀 딱딱한 데서 잘라 했거든요. 전 여기서 그냥, 여기서 잘게요. 아, 주무세요. 아우, 자야지, 나도. 아우, 엎드려 자야지. 허리 아프니까.
아, 여기가 여기 부잣집인가 여기가? 여기 부잣집이라 들었는데 저 여기서
아우, 졸려.
여기서 어? 두 명이잖아. 한 명을 납치해가지고 돈을 뜯어내야겠다. 아, 여기 큰 놈 따라와 이 자식아. 납치해가지고 얘들한테 돈을 크게 크게 뜯어내야지. 후후. 일로 와, 일로 와.
뭐, 아침인가? 아침이네. 아, 잘 잤다. 엑조디아님? 뭐야? 엑조디아님! 엥? 뭐야? 뭐 어디 가셨지?
아, 뭐야, 혹시 나가셨나? 아, 이 동네도 모르시면서 나가면 어떡해, 막. 아, 이거 또 사고 치는 거 아니야, 이거? 동네에서 쫓겨나겠네. 아이씨, 빨리 찾아봐야지. 아, 어디 간 거야? 아이씨, 안 되겠다. 좀 달려야겠다. 아, 어디 가신 거야, 도대체? 엑조디아님! 아, 일단 자, 부서진 데를 한번 찾아볼까? 아, 여기는 어제, 아우, 크게 부수셨네, 이거. 아, 어디, 목욕탕 가셨나? 아, 어디 가신 거지, 도대체? 아, 어디 가신 거야? 아씨, 엑조디아님! 아, 어디 가셨어? 아, 진짜 이해가 안 가네, 진짜. 놀이동산 혼자 왔을 리는 없고. 아, 어디 가셨지? 아, 잠깐만. 어? 잠깐만, 여기, 이 냄새는 씻지 않은 엑조디아님 냄새인데? 어? 잠깐만, 이런 데 있을 리가 없는데? 어, 잠깐만. 이런 데 있을 리가 없는데 말이지? 어? 아, 뭐야? 어? 아, 뭐야, 당신!
홈냐 홈냐.
하하하하. 너네 집 부자란 사실은 우리 동네 사람들이 다 알고 있지.
그래서요.
그래서 돈을 주면 이 자식을 내가 풀어주겠다 그 말이야.
아, 위험해! 위험해!
뭐가 위험해? 빨리 돈 내놔. 돈!
아니, 당신이 위험하다고요.
내가 왜 위험해?
엑조디아님이 일어나시면, 어? 일어났다.
나 총 들고 있는데 뭐가 위험해?
나, 아!
야, 살리고 싶으면 빨리 돈 내놔. 어?
뭐야?
아, 엑조디아님!
여기 어디야? 야, 니, 뭐야?
아, 그게 말이! 엑조디아님! 저놈 자식이 엑조디아님 납치했어요. 날려주세요!
야, 제정신이야?
예? 뭐라는 거야? 나 총 들고 있어 지금.
감히
아이,
알바야? 내가 알바야? 내가 네가 알바야?
잘 가라. 잘 가라, 사요나라. 아이씨. 아, 엑조디아님, 얼른 집에 갑시다.
야, 아이씨, 이상한 놈이 끼고 나를?
아, 그냥 집에 가서 저희 라면이나 먹어요. 아, 알겠어요.
싫어, 스테이크 줘.
갑시다, 엑조디아님. 아, 지금 별것도 아닌 게 납치를 하고 있어.
에헤.
이제 급이 돼야지 납치를 하는 거지. 갑시다, 엑조디아님. 예. 헤헤, 스테이크 가서 먹어야지.
하하하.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